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 신규 상장 종목 그린리소스입니다. 굉장히 큰 상승세 나오고 있죠. 115% 급등. 자, 그린리소스 36,000원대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상당히 뜨거운 종목으로 시장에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요즘 신규 상장주들이 상당히 뜨겁죠. 그래서 에코프로 머티부터 해서 스톰테크, 또 그린리소스까지 계속해서 이어지는 이런 부분들 우리가 체크를 해볼 수 있겠고, 그런 점에 대해서 이거 한번 보고 갈게요. 11월 셋째 주 공모주 일반 청약 에코아이, 그린리소스, 한선 엔지니어링 뭐 이렇게 상장을 했습니다. 오늘 상장한 게 그린리소스, 한선 엔지니어링 두 개죠. 뜨거운 양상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그린리소스 오늘 코스닥 상장을 했는데, 자, 이분이 대표님이에요. 그린리소스 대표님이십니다. 상당히 젊으시고 패션 감각이 뛰어나신 분이에요. 자, 그래서 그런 감각에 맞게 그린리소스도 패셔너블하게 이끌어 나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린리소스 우리가 좀 체크를 해볼 텐데요. 지금 일단은 뭐 이종수 대표님이시고 반도체 장비 보호 코팅입니다. 매출액이 250억 정도 합니다. 250억 8,500만 원 이렇게 되죠. 영업이익이 37억 이렇게 됩니다. 괜찮게 수익이 나오는 회사예요. 원래부터 수익이 좀 잘 나오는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은 제가 얼마 전에 큐로셀 말씀드렸잖아요. 큐로셀이 나쁜 건 아니지만 큐로셀 같은 경우는 매출이 0원이에요. 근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250억이다 보니까 코스닥에 처음 입성한 거 치고는 꽤 큰 겁니다. 큐로셀은 이제 미래를 보고 투자하는 그런 바이오 기업이죠. 자, 그런데 이거는 반도체 제조업이다 보니까 그래도 뭔가 실체가 있고 탄탄한 그런 매출이 보입니다. 250억 정도면 굉장히 큰 회사예요. 엄청난 대기업 뭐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믿고 맡길 수 있는 그런 회사죠. 자, 그래서 주요 주주 상황을 보시면은 아까 대표자로 돼 있던 분 이종수 대표님 바로 이분입니다. 이분이 지금 지분이 제일 많아요. 저는 뭐 원래 최대 주주가 따로 있고 월급쟁이 대표인가 의구심이 들었는데 알고 보니까 어떻게 되죠? 이종수 대표님이 지분이 가장 많은 최대 주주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종수 대표님이 25.32% 갖고 있고 이종범 씨가 25.32% 동일하게 갖고 있어요. 두 분이 동일하게 지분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종업원 수는 45명이고요. 공모가격 17,000원에 입장했습니다. NH투자증권이 상장 주선인이고요. 자, 이런 거 보는 건 중요한 게 NH투자증권 이 상장 주선인에서 매도세가 나올 수 있거든요. 초반에 신규 상장을 하면은 그런 부분들도 헤아리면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린리소스 상장하자마자 크게 급등하는 양상입니다. 지금 아주 좋고요. 저는 이런 부분들 4만원 선까지는 최소 좀 더 올라가지 않겠나 싶은 예상이 들어요. 그리고 그린리소스 살펴보시면은 디스플레이, 그리고 OLED 증착 소재, 그리고 MLCC 계측기, 친환경 자원 재활용 여러가지 사업들, 반도체 보호 코팅 사업을 주력으로 하고 있는데 그 밖에도 다양한 것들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점들 좀 체크를 해보시면은 고부가가치 차세대 코팅 기술 시장 진입에 따른 성장세 확대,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죠. 매출이나 이익률 같은 부분들이 매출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꾸준하게 2024년, 2025년 지금은 200억대, 250억대인데 2024년에 400억대로 올라가고 2025년에는 590억대로 상승할 예정입니다. PER이 지금 34인데 5밖에 안 될 것 같아요. 2025년에는. 향후 미래 가치까지 따져보면은 굉장히 저평가돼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글로벌 반도체 시장의 규모 같은 경우도 이렇게 꾸준하게 성장세가 나타나거든요. 반도체 코팅인데 코팅이 필요한 부분 이렇게 여러 가지 반도체 공정에서 필요하죠. 그래서 식각 장비, 부품 코팅, 보호 코팅 이쪽이 잘 되고 있고 플라스마 강도라던가 이런 것들을 체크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린리소스 지금 핫한 종목입니다. 이거 크게 올라갈 가능성 높아요. 목표가 4만원대까지는 내다볼 수 있겠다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린리소스 구체적인 투자 정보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7113-3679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그린리소스의 모든 것이 담긴 PDF 파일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010-7113-3679로 숫자 1번 꼭 남겨주셔야 됩니다. 자, 중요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현재는 장세의 변동성이 너무 심해서 혼자 주식 대응하기 정말 어렵습니다. 7대 증권사 긴급 보고서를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에는 시중에 오픈되지 않은 극비 자료를 넣어놨습니다. 이거 구독자님들에게 드리려고 하는데 증권사에서 발간한 투자 보고서와 함께 세력들 수급 체크 비법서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디에서도 공개되지 않은 자료가 있습니다. 자, 이거 필요하신 분들 여러분들 서두르셔야 됩니다. 위에 상단에 010-7713-3679 번호로 오픈해놨는데 여기로 숫자 1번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주시면 세력들이 현재 비밀리에 매집 중인 종목 관련 자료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리가 잘 되어 있는 대응 자료 PPT 파일로 전달 드리는 거고요. 무료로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런 정보는 필수적으로 받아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뭐 돈을 따로 주실 필요는 없습니다. 좋아요, 구독만 많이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자료 굉장히 중요한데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파는지 정확히 나와 있습니다. 매수가, 매도가 정확히 나와 있고요. 세력과 기관의 이 외국인 매집 평단가 산출을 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어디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목표가 정확하게 짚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모든 대응 방법 나와 있다 이렇게 보시고 현재 세력의 평단가, 매집을 바탕으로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판단해 보실 수 있습니다. 한눈에 판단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꼭 받아보셔야 되겠고요. 주식을 처음 접하시거나 주식을 잘 모르시면은 이거 받아가셔서 공부 차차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대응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 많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상단에 제 개인 전화번호 010-7113-3679 이쪽으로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그냥 편하게 숫자 1번이나 정보 달라고 문자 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코스피와 코스닥 기업을 전부 합쳐보면 2,500개가 넘는 엄청나게 많은 기업들이 존재합니다. 자, 이렇게 많은 기업들 중에서 우리는 선택을 반복해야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현재 2,500개 기업들 중에서도 하루 평균 10개에서 30개 정도 기업들이 매일같이 상한가를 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을 혼자서 2,500개 다 잡고 싶다 하는 거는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바로 이런 급등 검색식을 통해서 빠르게 편안하게 잡아냅니다. 한 번의 클릭만으로 2500개 종목 중에서 가장 좋은, 가장 빠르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을 쉽게 잡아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 아까 자료 제공과 더불어서 세력주 포착키를 지금 드리고 있고, 문자 1번만 남겨주시면은 바로 이런 여러 가지 자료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극비 정보를 통해서 세력들이 접근하는 기업을 발굴해내고 있기 때문에 현재 저희가 잡아내어 매집 중인 기업, 이런 것들 내부 공시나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은 비밀 뉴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가 절대로 알 수 없는 그런 소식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정보의 불균형을 해소시키기 위해서 카카오톡 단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함께 뭉쳐서 이겨야 하기 때문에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는 분에 한해서 한 분 한 분 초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주식에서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 투자 물량을 절대 못 이깁니다. 그래서 더욱 들어오셔야 됩니다. 여기 들어오시면 어떤 게 좋냐? 우리가 남들보다 여기서 훨씬 더 빠르게 정보를 캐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잡는 기업들은 수면 위로 아직 나타나지 않은 정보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소통방에서 하나부터 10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돈 안 받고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위에 전화번호로 1번 숫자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에 더불어서 저는 정기적으로 기업 탐방을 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직접 두산 로보틱스 두산 회사에 가서 촬영한 것이고요. 기업 담당자와 향후 사업 방향에 대해서 얘기하여 회원님들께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두산 로보틱스 수익 났습니다. 회원님들 플러스 40% 넘는 수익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바로 기업 탐방과 폭등 검색식을 통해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다양한 종목들 수익을 들여나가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메가MD, 로보로보 등등의 다양한 로봇주들, FNF홀딩스 플러스 30%, 랩지노믹스 플러스 27% 이렇게 잡아가고 있습니다. 차후 대장주와 낙폭과대 저점 포착, 그리고 기관, 외국인 프로그램 수급, 재무구조 분석을 통해서 종목 추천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으니 꼭 참여하셔야 됩니다. 세력들의 매집 지표 분석에 일목균형표와 121선, 300일 이동평균선을 통해서 플러스 50%, 100% 수익을 잡아갑니다. 허황되게 3000%, 5000% 수익 드린다는 말씀 안 드립니다. 현실적으로 플러스 50%, 100% 수익 종목을 복리효과를 통해서 잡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대한민국 슈퍼 리치를 향해 나아가니까 어서 빨리 상단의 전화번호로 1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세력과 기관, 외국인 매집의 평단가를 산출돼 있는 이러한 긴급 정보 받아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010-7113-3679로 숫자 1만 보내주시면 긴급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린리소스 수급 체크 해보도록 할게요. 현재 외국인이 팔고 있어요. 오늘 기관이 팔고 있는데 이거는 아무래도 상장 주관사인 NH투자증권에서 나오는 확률이 높아요.
보통은 그렇게 많이 나옵니다. 저번에도 스톰테크 같은 경우도 뭐 그때 하이증권에서 많이 나왔었거든요. 이번에는 NH에서 좀 나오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니나 다를까 NH투자증권에서 꽤 많이 나오죠. 220만 주 매도세가 나옵니다. 자, 근데 220만 주 팔면서 또 사주고 있는 모습도 보여요. 팔고 사고 팔고 사고, 그 주가가 계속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시세가. 그러니까 이게 올랐을 때 팔고 또 저점에서 사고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 NH투자증권은 상장 주관사다 보니까 저번에 스톰테크 같은 경우도 하이증권에서 많이 매도세 나왔던 것처럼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늘 매수세 140만 주에 비해서 매도세 220만 주로 더 많다라는 점 보실 수 있겠고요. 키움증권이 좀 많이 사주고 있습니다. 560만 주 사주고 있고 520만 주 팔고 있어서 40만 주 순매수로 나타나고 있고요. 그 밖에 KB증권, 미래에셋, 삼성증권 같은 경우가 순매수로 나란히 좀 지켜주고 있는 양상입니다. 자, 오늘 반도체주 그린리소스가 시장에서 가장 큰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바로 신규 상장 나타났고, 이거 분봉입니다. 1분봉. 1봉으로 보시면 이렇게 나와요. 오늘 윗꼬리 달고 이렇게 나오는데 대부분 이렇게 나오다가 조금 밀릴 수는 있어요. 저번에 스톰테크 같은 경우도 그랬죠. 스톰테크 한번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스톰테크 같은 경우도 여기 상장하고 윗꼬리 달고 좀 밀렸는데 다시 한번 언제? 어제 크게 올라가서 19,000원대로 올라붙었죠. 여기서 이제 추가 매수를 이렇게 한다면은 분명히 평단가 낮춰서 17,000원, 16,000원대로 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타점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주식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린리소스 같은 경우도 살짝 밀릴 가능성은 있지만 이렇게 살짝 밀리다가 다시 한번 크게 올라붙는 이런 윗꼬리 다는 부분들이 포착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린리소스에 대한 모든 것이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가 PDF 파일로 딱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린리소스의 PDF 파일 받고 싶으신 분들 상단의 전화번호 010-7113-3679로 숫자 1번 또는 그린리소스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은 제가 바로 여러분들께 문자 메시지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 딱 100분만 드리니까 여러분 서둘러 주셔야 됩니다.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7113-3679로 문자 1번 또는 그린리소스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